중동의 최고 부호 아랍에미리트 두바이에서 새롭게 관심을 갖고 적극적으로 나서는 분야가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열풍을 일으키고 있는 문화, 바로 K컬처입니다. 이는 한류가 세계에서 어떻게 받아들여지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증거라고 할 수 있는데요. 아랍에미리트는 한류가 중동으로 퍼져나가는 데에 자신들을 전진 기지로 도약시키려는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계획들을 현실화시키기 위한 작업은 이미 착수되었는데요. 그중 가장 먼저 끼운 첫 단추는 바로 해킹 방어대회를 두바이 왕실 차원에서 후원하겠다고 나선 일입니다. 이번에 후원한 해킹 방어대회는 한국 폴리텍대학 서울 강서 캠퍼스가 국내 사이버 인력의 역량 강화를 위해 사 년째 개최하고 있는 국내용 대회로 올해 다섯 번째를 맞았는데요. 두바이 왕실이 대회의 공동위원장을 맡아 사실상 대회를 주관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두바이의 왕실이 이처럼 한국 아이티 기술과 문화에 대해 전폭적인 지원을 하고 나선 것은 다 이유가 있습니다. 이미 아랍에미리트는 스마트 시티 사업을 미래 국가 사업으로 육성한다는 계획을 발표한 바 있는데요. 여기에는 정보통신 기술이 필수이며 가장 중요한 기술을 함께할 파트너로 한국을 선택한 것입니다. 그들은 지속이 가능한 미래 사업을 위해서는 자국민을 위한 교육 시스템 구축이 필요할 것이고 여기에 한국의 역량을 심어주려는 의도가 있습니다. 그런 이유로 아랍에미리트는 한국을 선택한 것인데요. 그렇다면 그 선택은 어땠을까요? 네, 두바이 왕실은 보는 눈이 있었습니다. 두바이에서 십일 일부터 십삼 일까지 열린 세계 해킹 방어대회에서 한국이 우승을 한 것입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지금부터인데요. 대상을 받은 우승자는 바로 한국의 선린 인터넷 고등학교 이 학년 이서준 학생이었습니다. 칠월부터 구월까지 온라인으로 진행된 예선에는 이십칠 개국 총 이백삼십삼 명이 참여했는데요. 러시아, 터키, 우크라이나, 폴란드 등 전 세계에서 해킹에 관심 있는 학생들이 대거 지원했지만 본선 진출자는 단 여섯 명뿐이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소식은 본선 진출자 여섯 명이 모두 한국 학생들이라는 것입니다. 한국을 제외한 이십육 개국의 참가자들은 모두 예선 마지막 과제를 풀지 못했는데요. 한국 고등학생 세 명과 대학생 세 명, 총 여섯 명이 본선에 오른 것이었습니다. 이번 대회의 본선은 삼 일간 매일 하나의 해킹 과제를 해결하는 방식으로 진행되었습니다. 해킹을 통해 관리자 권한을 얻은 뒤 접근이 불가능한 폴더를 열어보는 식의 과제였는데요. 방식을 보자면 문제를 먼저 해결한 순서대로 높은 점수를 부여하고 경기가 모두 끝난 뒤에는 그 문제의 풀이 방식을 발표하고 그것을 심사위원단이 채점하는 방식이었습니다. 해킹에 모두 성공해 삼 일간 과제를 모두 수행한 건 대상과 금상을 차지한 두 학생뿐이었습니다.
한국 폴리텍대학 정보보안과의 박정현 교수에 따르면 이번 두바이에서 펼쳐진 대회가 한국이 개최를 한 것이라 외국인들을 많이 섭외하기 위해 노력했고 세계 삼십 개국에서 많이 참가를 했다. 한국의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 문제를 어렵게 냈고 예선전에서 낸 다섯 문제 중 한국인 친구들이 네 문제를 풀었는데 외국인들은 한 문제 이하를 풀었다. 한국이 너무 잘하니 구색을 맞추기 위해 외국인을 등수에 좀 올려보고 싶었지만 너무 격차가 심하다 보니 방법이 없었다라고 말하기도 했는데요. 너무 한국만 상위권에 몰리다 보니 주최국이 한국이라는 것도 괜히 신경 쓰였지만 도저히 실력 차이가 나 어쩔 수 없었다는 당시 상황이 상상이 가기도 합니다. 폴리텍 서울 강서 캠퍼스 학장은 한국이 해킹과 사이버 보안에 관한 우수한 인적 자원을 보유하고 있다는 사실을 세계에 널리 알릴 수 있던 기회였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 대회에 앞서 폴리텍 강서 캠퍼스는 지난 칠월 두바이 왕실 초청으로 삼십여 개국 대사 앞에서 설명회를 열었고 해킹 시범을 통해 보안의 중요성을 증명하기도 했었습니다. 이번 두바이 왕실은 한국 폴리텍과 함께 아랍에미리트의 아이티 전문학교 설립을 위한 양해각서를 체결하기도 했습니다. 두바이 왕실은 이번 대회에 참석해 시상식에서 직접 상금과 상장을 수여하면서 자신들이 얼마나 관심을 갖고 있는지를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박정현 교수의 말에 따르면 한국은 미국, 이스라엘, 러시아, 중국과 함께 세계 탑 파이브에 속하는 나라입니다. 하지만 나라의 크기와 인구수에 대비해보고 또 창의성이나 독창성으로 봤을 때는 대한민국은 세계 탑쓰리 안에 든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대한민국의 사이버 보안 능력은 세계에서도 인정할 만큼 뛰어난데요. 얼마 전 열린 해킹 대회, 데프콘 대회에서도 한국의 위상을 보여주어 화제가 되었습니다. 데프콘은 세계 최대의 해킹 대회인데요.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일일부터 십사일까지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열린 데프콘에서 한국, 미국, 캐나다 연합팀인 엠엠엠팀이 최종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이 팀의 구성을 보자면 우선 한국의 더 덕이라는 사내 씨티에프 동아리로 전원 비오비 수료생들로 구성된 팀이 있고 또 미국의 피피피라는 카네기 멜론 대학 씨티에프 동아리, 마지막으로 미국의 피피피 멤버가 교수로 있는 유비씨 대학의 씨티에프 동아리인 캐나다 팀 등 막강한 구성원들로 이루어진 팀입니다. 우승한 팀의 구성원에 한국인이 있다는 것도 참 자랑스러운데요. 더 놀라운 일은 이 대회의 삼 위 팀은 한국팀 스타벅스 팀이라는 것입니다. 국내 해킹 보안 연구 조직 등 세 개 팀이 연합으로 구성된 팀으로 이 팀원 역시 모두 비오비의 수료생들로 구성되어 있으며 비오비 멘토들이 각 팀의 리더를 맡고 있는 팀입니다. 그렇다면 한국의 능력자들이 소속되어 있다는 비오비는 도대체 어떤 그룹인 걸까요?
이천십이 년 카이스트는 차세대 보안 리더 양성 프로그램 교육을 시작했는데요. 그 그룹은 Best of the Best라는 교육을 시작했고 이것이 바로 우리나라의 사이버 전문가를 배출해내는 비오비인 것입니다. 십 년간 천사백오십사 명의 정보보안 인재들을 양성하며 국내 최고의 화이트 해커 양성 프로그램으로 인정받아 오고 있는데요. 이들은 이천십오 년 데프콘에 출전해 사상 최초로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리기도 했습니다. 당시 고려대 정보보호 동아리 소속 학생과 라온시큐어 보안기술 연구팀으로 구성된 우리나라의 데프코어 팀은 비오비 교육생들을 중심으로 참가원을 꾸렸습니다. 그렇게 참가한 대회에서 대회 기간 동안 계속해서 일 위를 유지했고 결국 우승까지 하게 된 것입니다. 비오비 수료생과 교육생으로 구성된 팀은 이천십오 년 우승에 이어 이천십팔 년 두 번째 데프콘 우승도 차지하면서 한국의 위상을 높이기도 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데프콘에서의 우승은 대회 창설 이십삼 년 만에 아시아 최초로 한국이 우승을 달성해 국내외에서 많은 관심을 받았는데요. 그들은 또한 국내외 주요 해킹 방어대회 입상, 취약점 제보, 기술 및 논문 발표 등에서도 우수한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비오비 교육생과 수료생의 이번 데프콘 참여를 지원한 한국정보기술연구원의 유준상 원장은 현재 비오비가 조명받는 것은 수료생들과 멘토들의 발자취 때문이라고 생각한다. 이번 세계대회 이후로도 열심히 노력해 비오비의 역사를 이어갔으면 좋겠다면서 대한민국의 정보보안 기술뿐만 아니라 한미 공조의 중요성을 알리고 캐나다를 포함한 글로벌 수준에서 대한민국의 위상도 올릴 수 있어서 좋은 기회였다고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세계 최대의 해킹 대회는 한국의 우수한 인재들의 실력이 돋보이는 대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처음 소개해드렸던 해킹 방어 대회에서 우승한 고등학생 역시 다른 나라와는 비교가 되지 않을 만큼의 격차가 있는 능력을 보여주었는데요. 그야말로 대한민국의 우수한 인재는 세계 최고 수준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들을 통해서 앞으로 대한민국이 아이티 강국으로 더욱 발전하기를 응원하며 기대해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